기아 니로 풀체인지 공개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오는 25일 서울 모빌리티 쇼에서 완전히 공개될 예정입니다. 니로는 기아 소형 SUV 중에서 가장 실용적이다고 평가받고 있는 모델이고요. 니로 EV도 해외 시장에서 굉장히 평가가 좋고요. 단점으로 지적되는 부분이 디자인이었는데 이번에 풀 체인지될 니로의 티저 이미지 그리고 스파이 샷들을 볼 때 엄청난 변화를 보여줍니다. 25일에 모델이 실제로 공개되는 만큼 기대를 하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디자인은 이미 많은 추측들 그리고 스파이 샷, 예상도 같은 것들이 꽤 많이 공개가 되었기 때문에 일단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리고 조금 있으면 공개가 되니까 넘어가도록 하고, 가격과 사전예약 일정들을 추측을 해보는 게 가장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가격 면에서는 현행 니로에서 200에서 300만원 정도 상승이 예상이 된다, 이렇게 일반적으로 예측을 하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풀옵션 기준으로는 3,300만원에서 200에서 300만원이 플러스가 되는 3,500에서 3,600 선 정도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는 가운데, 그런데 이렇게 되면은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가게 되죠. 소형 SUV가 3,000 중반이라뇨. 그랜저 깡통을 살 수 있는 가격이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변수는 있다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최근 기아에서 K8부터 시작되는 디자인 공유로 인해서 가격 상승이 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K8이랑 스포티지 그리고 니로까지 이어서 오는 panoramic curved display가 공유가 되는데, 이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미세하게 길이가 다르다, 혹은 굴곡이 다르다, 규격이 조금 다르다, 이런 식으로 되면은 결국에는 새로 금형을 짜야 되기 때문에 원가 절감이 안 되겠지만, 제조사 입장에서는 하나의 커브드 디스플레이를 주문을 해서 바로 그거를 여러 차종에 쓰는 게 충분히 원가 절감이 되기 때문에 차종에 따라서 미세하게 조절했을까 하는 생각은 조금 배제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런 부분에서 부품 공유를 많이 하면서 잘 설계를 했다면 가격 상승이 그렇게까지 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원자재 값 상승분과 반도체 수급 이슈 여러 가지를 따져보면은 또 가격이 안 오를 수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3,500만 원까지는 충분히 상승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 기준에서는 3,600만 원은 넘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돼요. 왜냐면 신형 스포티지나 소렌토 하이브리드가 아닌 일반형 모델, 이런 차들이랑 비교를 한다면 당연한 거기도 하거든요. 가격대가 너무 많이 겹치게 되죠. 막말로 니로 풀옵션에서 300만원 정도 더 주면 K8이 구매가 가능한 수준까지 올라와 버리기 때문에 가격을 뭐 늘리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조금 정리해 보자면은 기본적으로 사양을 많이 넣어주면서 깡통 모델의 가격은 꽤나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풀옵션으로 갈수록 가격 상승폭이 낮아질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니로 같은 경우에는 가성비 트림을 골라서 실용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풀옵션 구매 비중이 적단 말이죠. 그래서 풀옵션을 갈 경우 옵션을 꽤 많이 해자로 주면서 풀옵션을 구매하게끔 유도를 하는 식으로 해놓고 한두 단계 아래 트림에서는 가격 상승이 1, 200만 원 정도 있고 풀옵션에서는 한 100만 원 정도 있고, 이런 식으로 좀 영리하게 가격을 편성해 놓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정리해 보면은 제 예상 가격은 깡통 트림에서는 250만 원 정도 가격이 상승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중간 트림에서는 150에서 200만 원이 상승될 것 같고, 풀옵션 기준으로는 100에서 130만 원 정도 이렇게 상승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두 번째로는 사전예약 일정입니다. 기아에서는 12월 20일부터 현행 니로의 생산을 중단하고요. 12월 31일부터 EV 모델도 생산을 중단합니다. 이 일정을 봤을 때는 하이브리드 모델이 먼저 나온다는 거는 당연하고요. 12월 중순이나 초부터 아마 하이브리드 모델을 사전 예약을 실시하고 빠르면 11월 말부터 할 수도 있겠지만 가능성이 매우 희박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어쨌든 12월 말부터 1월 중순까지 차량을 생산을 해야겠죠. 아무튼 1월 말부터 출고가 시작되는 단계로 이루어질 것 같아요. 이게 니로가 아니고 K8이나 뭐 소렌토 이런 식으로 인기 차종의 풀 체인지가 됐다, 이렇게 됐을 경우는 조금 일정이 앞당겨질 수도 있어요. 지금 풀 체인지가 되면서 best selling car가 될 수도 있지만 일정이 앞당겨질 것 같다는 생각은 좀 안 들고요. 그리고 반도체 수급 이슈 때문이라도 일정을 무리해서 땡기다가는 다른 인기 차종과의 간섭이 생기기 때문에 더 빨라지기는 어려워 보이기도 합니다. 혹여나 일정이 앞당겨진다면은 그거는 이제 사전 예약분만큼의 차량을 다른 차량에 들어갈 반도체를 땡겨와서 미리 좀 더 생산하고 뒤에 일반 주문으로 출고될 차량들의 일정이 더 밀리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니로도 사전 예약을 하지 않으면 풀 체인지 모델을 만나기 어려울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꼭 사전 예약을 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최악의 경우는 22년 지금처럼 좀 추울 때 가을, 늦가을쯤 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하게 됩니다. 자, 오늘은 25일 서울 모빌리티 쇼에서 공개될 니로 풀체인지에 대한 가격과 일정을 간단하게 예측해 보았습니다. 재미로만 보셨으면 좋겠고요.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